지금 민주당이 입법 폭거를 계속하고 있죠. 그런데 국민들께서는 이 입법 폭거가 아, 저 너무하네 이런 정도만 생각하시고 건건이 하나하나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만 설명하고자 합니다. 방송사법에 대한 것, 그리고 이진숙 그 MBC 사장에 관한 청문회에 대한 것, 죄송합니다. MBC 사장이 아니라 방통위원장이죠. 그리고 방통위원장 부위원장에 대한 탄핵 시도에 관한 것들, 이게 다 사실상은 한 궤에 있는 것이거든요. 이건 지금까지처럼 더불어민주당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MBC를 비롯한 방송을 계속 장악하겠다라는 의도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이걸 막는 것은 우리 당의 이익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방송과 이 언론의 공정성을 지키기 위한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야당 모 의원은 정부 교체기마다 권력을 쥔 사람이 공영방송을 손에 넣으려는 악순환을 끊어야 하기 때문에 이걸 한다고 했는데요. 제가 물어보겠습니다. 그럼 지난 정부 때는 왜 안 했습니까? 왜 지난 정부 하에서는 손에 쥐고 마음대로 하다가 지금 와서 오히려 공영방송이 정상화되고 오히려 더 공정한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그걸 굳이 막으려고 하는 겁니까? 저는 이 질문에 답해야 하는 겁니다. 입법, 사법, 행정 사실상 민주당이 장악할 때 왜 이거 안 했습니까? 그리고 그때 이후에 오히려 우리 정부는 이 공영방송의 사장들을 비롯한 집행부에 대해서 상당한 그 기간을 허용해 줬거든요. 문재인 정부 당시 초반에 몇 개월 만에 MBC, KBS 사장이 바뀌었는지 한번 회고해 보십시오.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지금까지 와서 이런 제도 입법의 폭거를 통해서 그걸 연장하면서 이 체제를 유지하겠다? 저 국민들께서 용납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누가 정권을 잡든 간에 맞는 말이에요. 공영방송의 독립성과 공정성 보장돼야 하는데요. 그러니까 국회에서 논의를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? 그 제도를 만들기 위해서. 그런데 그 논의를 안 하면서 이렇게 힘을 이용해서 국회를 통과시킨다? 국회 과학기술정보통신 방송통신위원회 소위에서 여야 간에 이것에 관해서 구체적인 논의가 치열하게 있었습니까? 그렇지 않죠. 결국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독이 든 사과를 계속 내물면서 왜 안 먹니, 왜 안 먹니 하면 당연히 국민을 위해서 저희는 거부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말씀 드립니다. 방송사법 처리에 대한 민주당의 이런 비이성적인 폭주가 아마 화요일에는 절차상 종료는 일단 될 겁니다만 그 이후에 노란봉투법 등 역시 비슷한 식의 폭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을 위해서 단호하게 맞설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민생입니다. 우리 국민의힘은 그런 입법 폭거에 맞섬과 동시에 그거보다 더 큰 힘을 민생에 쏟을 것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.